안 준다고?
그거 남아있다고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는 거.
어. 그걸 만들었어, 샘이가?
아니요.
그러면
안 만들고 계속 남아있다고요.
아니, 뭘 만들었는데? 어?
응, 그거 삭제하는 거.
색칠한 걸 아직 안 줬어? 나중에 주려나 보지.
아니, 그거 말이에요. 그거 주스같이 그거 뭐지? 만들게 하는 거.
만들게 해가지고
아니, 만들게 안 했는데 안 준다고요, 계속.
그걸 안 줘?
네, 사탕 좀 말이에요.
그 주는 거 아닌가 보지.
그런데 왜 만들어서 안 주는데? 네?
모르지.
네?
모르지. 손에 뭐가 그렇게 묻었어? 응? 뭐 했어?
물감.
물감으로 뭐 그렸어 또?
응.
응. 오늘 뭐 별일 없었어?
네.
재미있었어?
네. 아빠 안아줘요.